변화와 혁신,
새로운 동네 동래 시니어 클럽을
소개합니다.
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동래시니어클럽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부산 동래시니어클럽 장현주 과장입니다. 먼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어르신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와 사회활동을 지원하여 노인 복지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동래시니어클럽은 공공형, 사회서비스형, 시장형 세 가지 유형에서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공공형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참여 자격은 첫째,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를 원칙으로 합니다. 둘째, 주민등록등본상 부산광역 시민이어야 합니다. 필요한 서류는 삼 개월 이내 발급된 주민등록등본 한 통, 신분증입니다. 활동 기간은 십일 개월, 활동 시간은 월 삼십 시간, 일 세 시간 이내입니다. 활동비는 월 이십구만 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공익형 사업단을 담당하고 있는 김주연입니다. 우리 학교 지킴이 사업단입니다. 지역사회 내 교육시설에 파견되어 교내 환경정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스쿨존 교통지원 사업단입니다. 지역사회 내 교육시설에 파견되어 등하교 시간 횡단보도의 신호 준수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 자원순환 커피 사업단, 커피 찌꺼기를 활용하여 친환경 탈취제 생산 및 지역사회 내 아동 이용시설 무상 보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우리 동네 교통안전관리사업단, 지역사회 내 설치된 음향신호기 점검 및 고장 신고 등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공익활동 사업단을 맡고 있는 강선구입니다. 실내공기질 관리 서비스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취약계층 이용시설 및 보육시설, 교육시설에 파견되어 수직 정원 및 실내 원예식물 관리, 공기질 상태 점검 지원 등을 합니다. 노캠안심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공중화장실 불법 카메라 점검 등을 하여 안전하고 건강한 동네 만들기를 합니다. 자원순환 플라스틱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플라스틱 쓰레기를 수거하여 관련 기관에 제출합니다. 얼수문화재 관리 지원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문화시설 및 문화재를 점검하여 환경정비하고 관광객 안내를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공익활동 사업단을 맡고 있는 정강호입니다. 낮잠케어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보육시설에 파견되어 낮잠 시간 동안 보육교사 업무 보조 및 원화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. 힐링 그린팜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보육시설 및 교육시설에 파견되어 텃밭 가꾸기, 화분 심기 등의 원예활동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뚝딱토이즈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보육시설에 파견되어 장난감 및 교구 세척 살균 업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공원지킴이 사업단은 지역사회 내 공원 환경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공익활동 사업을 맡은 허수임입니다. 얼수 버스로드 사업단입니다. 지역사회 내 버스 정류장 시설 점검 및 불법 전단지를 제거하는 일을 합니다. 전기차 충전소 관리 사업단. 지역사회 내 전기차 충전소 안전상태 상시 점검 및 주변 환경 정비, 전기차 외 주차 차량 대상 인식 개선 활동을 합니다.
사회서비스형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참여 자격입니다. 첫째, 만 육십오 세 이상. 일부 사업의 경우 만 육십 세 이상 참여 가능합니다. 둘째, 주민등록등본상 부산광역시민이어야 합니다. 필요한 서류입니다. 삼 개월 이내 발급된 주민등록등본 한 통, 신분증이 필요합니다. 추가 서류입니다. 해당자만 제출해 주시면 되고 사회복지 관련 및 사업 관련 자격증, 장애인 복지카드가 필요합니다. 활동 기간은 십 개월이고 활동 시간은 월 육십 시간, 일 세 시간 이내, 주 열다섯 시간 이내로 활동하게 됩니다. 활동비는 월 칠십육만 천사십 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사회서비스형을 담당하고 있는 김수정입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노인시설은 노인시설 내 환경정비 및 배식보조 등과 같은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환경방역지원은 지역사회 내 환경정비 및 생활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위기가구 발굴은 지역사회 내 복지사각지대 대상으로 전화 및 방문 상담, 위기가구 발굴 보조 등과 같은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시니어 헬퍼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들의 모니터링 및 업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맑은 물 지킴이는 주거 취약계층 주거지 및 아동 이용시설을 대상으로 무료 수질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드림나눔 사업단 마을 안전지킴이는 순찰, 청소년 유해장소 감시 및 모니터링 등과 같은 범죄 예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시설물 관리는 공공기관 및 사회복지시설 중대재해처벌법 관련 위험성 평가를 진행하고 위험요인 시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회서비스형을 맡고 있는 배서윤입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시니어 컨설턴트는 구인 및 구직 상담, 교육 지원, 취업 알선, 사후 관리 등 다양한 직무를 수행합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부울경 소방시설은 지역사회 내 소방안전시설 무상보급 설치 및 실태조사, 소방차 전용구역 불법 주정차 계도 활동을 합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금융 업무 지원은 지역사회 내 금융기관에서 업무 지원 및 환경정비 등을 합니다. 드림나눔 사업단 아동시설은 지역 아동센터 내 환경정비 및 배식 보조를 진행합니다.
시장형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참여 자격은 첫째, 만 육십 세 이상, 둘째, 주민등록등본상 부산광역 시민이어야 합니다. 필요한 서류는 삼 개월 이내 발급된 주민등록등본 한 통, 신분증, 기타 자격증이 필요합니다. 활동기간은 연중사업으로 십이 개월 실시합니다. 활동시간은 월 육십 시간 미만 일 일 최대 여덟 시간 근무합니다. 활동비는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시장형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규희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오 호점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오 호점에서는 식당과 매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근무지는 부산시립시민도서관이며 식당에서는 중식, 석식 조리 및 배식, 뒷정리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월요일부터 일요일 주 삼 일에서 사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급여는 사십오만 원 이상입니다. 구내 매점에서는 커피 및 음료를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. 월요일부터 일요일 주 삼 일에서 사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급여는 월 사십오만 원 이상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오 호점 분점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규 사업장으로 안락 로타리 인근에 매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점심 도시락 조리 및 배달, 뒷정리 배식 업무를 수행합니다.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급여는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
우리 동네 커피 사업단입니다. 근무지는 부산광역시 학생교육문화회관 내 교문 카페이며 커피 및 음료, 샌드위치 및 쿠키 등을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화요일부터 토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급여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시장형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원준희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이 호점입니다. 부산시 교육청 구내식당과 매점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식당에서는 중식과 석식 조리, 배식, 뒷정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 근무하십니다. 급여는 월 사십오만 원 이상입니다. 다음으로 매점입니다. 커피 및 음료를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으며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 근무하십니다. 급여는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이 호점 분점입니다. 안락동에 위치해 있으며 커피와 음료, 쿠키, 샌드위치, 카스테라 등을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 일하고 계십니다. 급여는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사 호점입니다. 해운대 교육지원청 구내식당과 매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식당에서는 중식 조리, 배식, 뒷정리 업무를 하고 있으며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 일하고 계십니다. 급여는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 매점에서는 커피 및 음료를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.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 일하고 계십니다. 급여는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시장형 사업단을 담당하고 있는 우선옥입니다. 웰빙 건강수레 삼 호점입니다. 저희 삼 호점은 동네 교육지원청에서 근무하게 되며 구내식당에서 조리, 배식, 뒷정리를 합니다. 근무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주 이 일에서 삼 일, 일 일 네 시간, 월 육십 시간 미만 활동하게 되며 월 사십만 원 이상의 급여가 지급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시장형 사업단을 맡고 있는 이승류입니다.
학교 급식 도우미 사업단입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에서 점심식사, 조리 보조 및 배식, 뒷정리 등의 업무 수행입니다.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오 일이며 일 일 한 시간에서 두 시간, 월 삼십 시간, 급여는 사십만 원대입니다. 얼쑤식당 관리 사업단입니다. 아동센터, 어린이집, 유치원 등에서 점심식사 조리 및 배식, 뒷정리 업무 수행입니다. 월요일에서 금요일 주 오 일이며 일 일 세 시간, 월 오십육 시간, 급여는 오십만 원대입니다.
지금까지 부산동래시니어클럽
사업단 소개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